임세야. 세아 바지 너무 길지? <laughs> 아직 길어요. 세아는 안 긴데, 그치? 세아나 잡아줄게. 세아 안녕? 우리 밥 많이 먹고 왔지? 이거 작년에 산 옷인데 아직도 크네. 아직도 커요. 세아는 딱 맞네. 아, 맛있다. 세아, 일로 와봐. 세아야, 요요요요. 임세아. 저 하얀색이 원래 좀 더 긴가? 귀엽다. 옷 이쁘다, 그치? 이거 작년에 산 옷인데 외할머니가. 그치, 세아야? 이거 외할머니가 작년에 산 거지?